Yaman 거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휴, 바람이 불어. 전에 봐둔 골목에 가고 있습니다. 그곳에 왜 가고 있냐면은 이게 또 제가 전부터 하고 싶었던 그래피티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. 제가 그래피티 하는 분들이 너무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 해본 건 벽에 똥칠 몇 번 해본 게 다지만 그래도 오늘 나름 뭐 멋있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 찜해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게 다 벽에다 그냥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전지 준비해서 이 위에다 해보겠습니다. 또 오이씨, 벌써 이게 몇 개 있네요. 자, 제가 봐둔 곳이 오이씨, 여기랑 또 계단 올라가면 또 있거든요. 근데 여기가 좀 더 느낌 있네요. 여기다가 전지 붙여보겠습니다. Yaman. 이제 라카가 새서 묻으면 안 되니까 신문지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. 이제 이 위에 연필로 간단히 스케치하고 바로 그래피티 하겠습니다. Yaman. 여러분, 스케치가 끝났습니다. 바로 그래피티 하겠습니다.
야, 여러분 우선 주황색으로 바탕 뿌렸습니다. 마르면은 이 위에 검은색으로 뿌려주겠습니다. 이제 라카가 어느 정도 말랐으니까 이 위에 검은색으로 뿌려주겠습니다. 오, 생각보다 원했던 느낌이 잘 나왔네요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좀 느낌 있나요? 약간 네온사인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아주 잘 나와서 마음에 듭니다. 이제 신문지를 떼고 완성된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여러분 완성되었습니다. 네, 여러분 이제 편의점 가서 붉은 황소 하나 사고 집 가서 좀 자야겠습니다. 피곤하네요. 그래도 오늘 영상이 생각보다 잘 나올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붉은 황소 샀습니다.
좀 마시면서 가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 Yaman!